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7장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대모험 두 번째 기드온 편으로 함께 떠나요. 사사기 6장에서 8장 내용을 참고해 게임에서 주어진 질문에 알맞은 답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사사 기드온을 만나러 가시겠습니까? 정답은 Yes!
사사 드보라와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가나안에 승리한 이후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여러 가지 죄악을 저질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고 이스라엘은 7년간 미디안의 지배를 받았어요. 수많은 미디안 사람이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바람에 땅이 황폐해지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어요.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새로운 사사를 세우기로 하셨어요. 그는 바로 기드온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 포도주 틀에서 밀 이삭을 타작하던 기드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여라. 하지만 믿음과 용기가 부족했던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지극히 약하고 작은 사람입니다.
라고 거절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할 것을 약속하시며 미디안과 싸우라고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미디안 군대와의 전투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정답은 C. 하나님께 증거를 보여달라고 구한다.
여전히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지 못한 기드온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만약 제가 정말 주님께 은혜를 얻었다면 지금 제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무려 세 차례에 걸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를 믿음과 용기를 그에게 주셨죠. 기드온은 두려움과 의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어요. 그렇게 기드온을 중심으로 미디안과 전쟁을 치를 3만 2천 명의 군대가 길르앗산에 모였어요. 그들은 하롯샘 곁에 진을 쳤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거느린 군대의 수가 너무 많다. 이대로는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교만해져서 자기 힘으로 전쟁을 이겼다고 생각할 것을 염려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를 새롭게 정비하기 시작하셨답니다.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과의 전쟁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정답은 Yes. 용기를 내어 전쟁에 참여하겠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누구든지 두려운 마음이 드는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고 외쳤어요. 그 말에 사람들이 하나 둘씩 발길을 돌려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렇게 2만 2천 명이 길르앗산을 떠났고 10,000명이 남았지요. 기드온은 이제 미디안과 전쟁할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군대의 수가 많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군대를 이끌고 물가로 가서 그들에게 물을 마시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물가에 도착했습니다. 물을 어떻게 마시겠습니까? 정답은 A. 손으로 물을 떠서 입에 대고 핥아 마신다.
하나님께서는 손으로 물을 떠서 입에 대고 마시는 자만 남기고 나머지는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하셨어요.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물을 마시는 모양으로 사람들을 택하시고 구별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남은 사람은 300명이었어요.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전쟁을 명령하셨어요. 기드온은 이스라엘 군대 300명 앞에서 외쳤어요.
일어나라! 주께서 미디안의 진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따라 300명을 100명씩 세 부대로 나눴어요. 그리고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나눠주었어요.
미디안과의 전쟁을 위해 어떤 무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정답은 C. 나팔과 항아리로 감싼 횃불.
기드온은 각 부대에게 나팔과 함께 횃불을 주고 그 횃불을 빈 항아리로 감추게 했어요. 그가 이끈 첫 번째 부대가 미디안 적진의 끝에 다다랐고 그들은 나팔을 불며 손에 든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그러자 두 부대도 힘껏 나팔을 불고 주의 칼이다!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외치며 적진을 둘러쌌어요. 혼란에 빠진 미디안의 군대는 아우성을 치며 칼을 들고 자기들끼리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를 피해 허겁지겁 도망쳤죠. 기드온은 재빨리 에브라임의 사람을 보내어 그리로 도망간 미디안의 군대까지 모조리 무찔렀어요. 기드온과 300명의 군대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거예요.
축하합니다. 사사기 대모험 기드온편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기드온의 고백에서 승리의 비결을 확인하고 두 장의 승리 카드를 획득하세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첫 번째 승리 카드에 적힌 비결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기드온은 300명의 용사들과 함께 미디안을 무찔렀어요. 하지만 이 승리는 기드온의 승리도 300 용사의 승리도 아닌 하나님의 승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시작하기에 앞서 미리 승리를 약속하셨어요. 또한 모든 전쟁의 과정을 인도하시며 약속한 승리를 이루셨어요. 두 번째 승리의 카드는 믿음이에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전쟁에 참여했어요. 미디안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 힘들었지요. 하지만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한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했답니다.
사사기 대모험에서 획득한 승리를 기억하며 든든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만 따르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가 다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함으로 하나님 허락하신 방법으로 미디안을 쳐 승리하였던 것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하겠노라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